예, 앞으로 20분 동안 리지스틴 캡 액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아, 저희들이 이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용이 많은데 메타볼릭 심즈로페패드바다이디스 그다음에 다이비디스의 이슈만 국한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카디오 메타볼릭 디지즈란 뭐엇냐면은오베스티 특히 아도덤의오베스티가 있는 사람이 이 카디오 바스큘라 디지즈가 호발한다라는 뜻에서 카디오 메타볼릭 디지즈가 생겼는데. <laughs> 여기에 이제 다이비이스가 포함되죠. 최근에는 이 obis t inflamed f a t 여러 가지 나쁜 물질 때문에 cardiovascular, diabetes and cancer까지도 익스텐션 되고 있습니다. 어, 주요 물질은 에, 에디포스 티슈가 에너지 레저베이션 뿐만 아니고 엔크라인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 하나가 지스입니다 오늘의 주제 터미널로지는 인슐린 리지스턴스를 유발한다라고 해서 에, 거의 뭐 20년 전에 에, 그 클로닝이 됐는데 이게 모노머입니다. 모노머가 이렇게 트라이머로 많이 셀큘레이션하고요. 헥사머까지도 컨플메이션이 어, 가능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들이 분석해 보면 트라이머가 메인입니다. 여기 Gs는 인슐린 리지스턴스를 유발한다해서 리지스틴이라고 돼 있고요. 오비스 마우스에서 레벨이 증가하고 TGD를 쓰게 되면 인슐린 센서타이저를 티 쓰게 되면 은 떨어지는 다이비디스의 타이틀에 링크된 주인이다 어, 라고 하는데 휴먼은 전혀 다릅니다. 휴먼은 에디포사이트가 아니고 모노마크로파지스서 주로 나옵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 공히 익스프레션 레벨 보면 본매로 모노사이트에서 제일 많이 나오고요. 에디포사이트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이게 에 휴먼하고 어, 마우스 바이오로지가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에, 저희 그룹이 처음으로 r e s i 이 어스러스클라로스의 c a u s 다라는걸 이제 p u b l 했습니다이십년 전에 main 은 뭐냐면요 f key player, 모노사이트, 막로파지, 엔도텔리아스, 무드모스 세레 resistin이 트리하게 되면은 adhesion molecule 여기서는 i n 인테그린스가 올라오고 여기는 Vcam1이 올라갑니다. VLA4죠. 그래가지고 adhesion molecule 증가하니까 adhesion, invasion, 그다음에 survival, 그다음에 retention 해가지고 plaque가 a g g r a v a t i o n 됩니다. 그래서 이걸 블록하면 atherosclerosis를 예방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당시에 리셉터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그래서 클로닝 작업에 돌아가, 들어갔죠. 3년 만에 에, human r e 의 리셉터가 adenyl cyclase a s s o c 1이다라는 걸 이제 p u b l 했습니다저 r e s i 나쁜데요. 이게 c 하고 바인딩하게 되면 주로 모노마크로파지에서 cyclic AMP, 에, PKA, a n t p 가터온되면서이모노마크로파지에서 다량의 사이토카인에나온다라는걸 p u b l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케이 <laughs> 유비퀴틴화입니다. 모든 셀에 있고요. 리지스트는 모노마크로파제 수준로 나옵니다. 그래서 바인딩하게 되면은 아데닐사이클레이즈 소실 프로틴니까? 아데닐사이클레이즈가 액티베이션되고 사이클레이 엠피 PKA 엔트카페이 전도되면서 각종 사이토카인 나오는 거죠. 즉 어, 리지 캡 액세스가 어, 휴먼 비잉에서 크로닉 인플라메이션의 메인 파스피올로지입니다 어, 그래서 탈렌 테크놀로지로 캡 넉아웃 마우스를 만들었죠. 엑손 프리를 타겟팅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클론 얻었죠. 클론 2. 요 정도 이제 레시 뮤테이션 생기는 10, 12, 55, 57, 58, 61등등의 나카우 아, 셀라인 만들고 이걸 이용해서 수두프레그넌트 애니멀에 주입하고 f1, f2를 통해 가지고 호모나카우 마우스를 구했는데 보면은 엠브리오 데이 12, 14까지는 호모나카우트 엠브리오가 있는데 16 되면 없습니다. 그래서 리더 하죠. 한 15일째 죽는 것 같다는 거죠. 어, 엠브리오서 보면 요게 호모나카우 마우스인데 그 다음부터는 보이지 않고 헤테로나아우 마우스 정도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보면은 브레인 디벨로먼트가 안 돼서 도중에 죽는 모양입니다. 왜냐면 캡이 모든 Organelle에 표현되는 유비쿼터스 표현된 피부발 증이니까 없애버리면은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헤테로나아웃 마우스, 헤테로낙다운 마우스 가지고 쭉 실험을 했습니다. 이 보면은. 노멀 다이어트, 차우 다이어트, 그~ 하이팻 다이어트에서 보면은 헤트로 낙다운즉 그린 컬러가 좀 적죠. 그래서 역시 웨이트 게인이좀 적게 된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그다음에 요 어, 저~ 듀얼 에너지 x 스레이 (absorption matrix로) 페트를 인비브에서 분석을 해 보면은 뭐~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차우 다이어트에서도 약간 어, 살이 조금 덜 찌고 그다음 하이패드 다이어트도 에서산이좀 들지는 린 매스는 관계 없는데 팻 매스는 조금 줄어드는 낙다운이 그 expression 보면은 e s t n e 해보면한반 정도 익스 p 레 e s 합니다. 이게 상당히 physiologic 를볼수 있는 좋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respiration 가 아, 아, 상당히 높습니다. 에너지 스펜디처가 많이 된다는 거죠. 에, respiratory e x c h Uh, O2를 넣고 CO2를 배출한레이 a 를 보면 Knockdown Mouse에서 조금 높다. 그런 것들이 Weight Gain을 좀 줄이는 게 아닌가. 그래서 하여튼 uh, Obesity에 긍정적인 효과, 즉 RISC-CAP은 부정적인 효과를 미친다라고 짐작을 할수 있습니다. Uh, Inflamed Fat에서 Macrophage Infiltration에서 so, 승인병에 기본이 되는데 Y-Type에서 뭐 거의 Inflamed f Infiltration이 별로 없죠. 여기도 별로 없습니다. 알페타이트라든 상당히 이 브라운 컬러가 전부 다인필트레이팅마크로파지입니다 상당히 어, 저하가 되죠. 그래서 리스 캡을 블록시키게 되면 하프로 블록시키만 해도 어, 패드 인플라메이션 상당히 완화된다라는 걸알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뭐냐하면은 블랙바처럼 리스 캡 블로킹 되게 되면은 어, 인플레이드 패드가 줄어든다. 캡의 표현 이션이 줄어드는데 t n f 오파 MCP1 into l expression n a t u 다 그래서 i f l a m e d fatty t a m 병의 기초가 되는데 요거를 근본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피노타입은 fatty liver가 상당히 예방된다는 거죠. w i t y p e as chow diet, high fat diet 전부 다 이게 lipid d r o p l e t 로 차게 되는데 cap heter knockdown risk cavity blocked n 상당히 완화가 됩니다. 보면 all red, all staining에도 uh, lipid material 상당히 차는데 에, 상당히 완화가 돼요. 이 보면은 이 i 다이어트에서 거의 뭐좀거의완 f 처럼 노골하게 변하는데 상당히 완화를 시켜서 으스레하게 유지를 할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커니즘은 뭐 이렇게 저희들이 분석을 해가지고 지금 p a p e r s 신 중에 있습니다. 그 리즈캡이 나쁜 작용을 합니다. 나쁜 작용인데 그 밑에 시그널 i 빈 LKB 등등이 역할을 전달하고요. 이게 SIRP p 1 e 의 promoting 액션을 강화시켜서 라이포제닉주인들이 전부 다터놓돼서헤파토사이트의 리피드 트라플레트가 증가하고 과도하면은 fatty hepatitis 가 되는 거죠. 동시에 AMP n a s e 를 블록해가지고 적절한 오토파지를 disturb 시킵니다. 그래서 세포 사이트의 데미지가 가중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머슬도 봤습니다. 근데 머슬이 한번 인플라메이션 그레이드가 약간 올라가니에도 불구하고 어 머슬에서 캡 요렇게 낙다운 되는데 half 낙다운 되죠. TNF 알 MCP1 인투 룩킨스가 같이 떨어집니다. 이게 결국 인슐린 센시티티를 둔화시키는 그런 나쁜 작용으로 귀결이 되는 거죠. 글루코즈 메타볼리즘을 보면은 글루코즈를 주입해가지고 얼마나 올라가는가를 보는데 그린컬러가 적게 올라갑니다. 특히 노멀 다이어트에서는 그래서 글루코스 로딩을 했을 때 글루코스가 확 올라간데 비해서 리스캡을 블록시키면 상당히 에, 줄어든다. 인슐린 주입하면은 정상에는 글루코스 확 떨어집니다. 덜 떨어지는데 덜 떨어진 애니멀은 와일드 타입이고 리스캡 블록하면 훨씬 더 떨어지죠. 그래서 인슐린의 센스 타이즈데돼 있다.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그 메커니즘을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인슐린은 글루코스에 대해서 리스폰스를 해가지고 베타셀에서익스프레션 되는데요. 리버에 작용해서 글루코네오제네시스를 블록합니다. 더 이상 글루코스 만들지 말라. 대신에 글루코스 유틸라이저인 머슬의 컨섬션을 야기시키고. Uh, fatty의 glucose가 TG로 저장될 수 있도록 해주죠. 그래서 blood glucose 레벨을 낮추게 됩니다. 여기 중요한 것이 이제 glucose transporter 4 gene입니다. 즉, muscle에서 glucose를 uptake하는 관문이죠. 그래서 관문이 뭔가 문제가 되는가를 보기 위해서 어, 봤는데, cap이 GLUT4하고 binding 한다는 거죠. adipocyte하고 muscle cell에서 문제 cap으로 IP를 하고 글루 u t 4 e x p r e s 하게 되면은 preadipocyte 는 a d i p o c y 4가 detection 됩니다. 둘리 바인딩 한다는 거죠. 아, 그 다음에 여기 m 스 o s s i n g 에 m y o b l 하고 differentiate m y o t u e 에서 보면은 cap에 GLUT4가 붙고 어, 또글루 u t 4 안에 c a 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cap이 글루 u t 4 b i n d 해서 뭔가 글루 u t 4에 localization 방이 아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cap knockdown muscle, myoblast cell line을 만들었습니다. 구하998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 이제, 와일탑과 어, 비교를 해봤는데, myoblastic은 my t u b 간에 cap이 knockdown 되죠. 어, cap이 없습니다. 그럼 gluc4가 증가하는 거죠. amount도 증가하고, insulin response도 brisk하고, 마이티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와일타입 캡이 이 정도인데 낙다운 시켜서 좀 줄이면은 그 루프 어마운트가 증가한다. 그 어마운트가 증가한다라는 거죠. 캡이 없으면은 리스 캡이 블록시키면은 그다음 로컬리제이션도 영향을 받더라는 겁니다. 마사이토졸 프랙션하고 멤브레인 프랙션, 근슬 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캡사이토졸 아, 프랙션에서는 그 낙다운 되거든. 와일드 애니멀 인간의 인슐린 죽은 안 죽은 뭐별 차이는 없습니다. 사이토. 멤브레인 로클리제이션이 중요하죠. 그래서 캡 낙다운 시킨 멤브레인 로클리제이션 상당히 강화됩니다. 즉 리즈 캡이 그룹 4의 멤브레인 로클리제이션을 방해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룹 4가 멤브레인에 존재해야만 빨리 셀룰레이팅 글루코스를 마스 셀이 u 테이크 e 할수 있고, 블러드 글루코스 레벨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리스크 앱이 없으면은 브레인 글루포가 증가하면서 글루코스 유틸리제이션이 원활하게 될수 있다는 거죠. 어, 몰폴로지를 봐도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어, 하얀색이 글루포인데 캡패드로 낙다운시키게 되면 하얀색이 훨씬 많죠. 서피스에 마이튜 브에 인슐린 미들어하게 되면 또 어, 빨리 없어집니다. 보면은 인슐린을 쳤을 때멤브레인 오클레이션이 리스크가격 올라가고. 인슐린 빼면은 또 빨리 줄어들고 해서 리즈캡이 없으면 은 글루포어의 인슐린에 대한 리스폰스가 상당히 예민하고 브 리스크합니다. 리즈캡이 리스 있으면은 이게 블런트 되는 거죠. 그래서 머슬의 글루코스 유틸리제이션이 조금 방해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캡패트로 나카우 마우스 분석해 보니까 엔티다이베틱피노타이프를 보인다. 페드 에파타이스도 예방할 수 있고요. 리스캡을 블로하게 되면 은 이렇습니다. 인슐린에 의해서 글루코스 트랜스포트 주인이 멤브레인 로컬리제이션을 하게 되고 블드 글루코스를 업테이크해서 글루코스 레벨을 낮추면서 머슬을 쓰게 합니다. 근데 캡이 있으면 이걸 방해한다는 거죠. 그그 그 외에도 어, 인플라메이션을 조장하고 초장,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리스캡이 있으면 다이베이가 생길 수 있고 리스캡을 블록하면 상당히 다이어트스 예방할 수 있다라는 에비던스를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다음 리스크에 비 조금 더 펀더멘털한 바이올로식 인팩터가 있는데 그게 바로 마이토콘드리아의 나쁜 짓을 한다는 겁니다. 알려진 바는 뭐냐면 오비스에서 마이토콘드리스 디펑션이 알려져 있고요, 오비스 환자에서 리지스 레벨이 올라가 있습니다. 블라드 레벨이 올라가 있죠. 그래서 오비스 s 의 unhealthy 마이토콘드리아인데. 여기에 Intermediatory 한 Factor가 r i s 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해보니까 그렇더라 라는 겁니다. Summary를 하게 되면 은 여기 CAB이고 r i s t 입니다 CAB이 Actin Binding Domain이 있어요. r i s c b i n d i n g 통해서 Actin을 Reorganization 시키면서 Mito하고 Endoplasmic Reticulum의 Association 유도합니다. 그게 MEM이라는 현상인데요. 붙으면서 그다음에 목을 조르는 것은 DRP1이 들어오는 거죠. DRP1이 어떻게 액티베이션 되냐면 리스캡다음에 PKA 때문에 DRP1이 포스플레이션 되가지고 이 상태에서 목을 조이게 되면서 mytocondrial fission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d y s f u n c t i o n 빠져서 ATP generation 안 되고 ROS는 더 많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결국 OBE-induced DM이 생긴다라는 스토리인데. 시간이 짧은 관계로 그때 그때 키에비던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리지스 나카우 마우스입니다. 상당히 헤이티합니다. 마이트콘듈리아도 상당히 풍부하고요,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휴머나이즈 리지스 마이스예요. 마우스는 에디포사이드에서 리지스 놓입니다. 그걸 나키으로 없애버리고 그 자리에 휴먼 마크로파지 스페시픽 마크 드립은 휴먼 리지스를 심었어요. 이거는 human r e s i s t n 이 모든 아크로파지에서 나오는 마이스입니다 human 마이토이 있죠. 정상 다이어트 이 정도인데, 하이피트 다이어트면 이 처음에 망가집니다. 마이토가. 그래서 이게 resistin이 리지 마이토의 데미지 이펙트가 있다라는 건데, 그 결과 셀의 레스피레이션이 상당히 저하됩니다. 아, 마이토콘드 레스피레이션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에세이가 있는데. 그서 보면은 B라고 resisting을 비교를 해보면 basal respiration이나 maximal respiration, ATP linked respiration 전부 res이가 있으면 mitochondria l respiration을 억제해가지고 mito를 dysfunction에 빠뜨린다는 거죠. 각 자극은 oligomycin, FCCP라든지 rotenone, antimycin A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respiration phase를 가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마이토 펑션이 줄어드냐? 보면은 human skeletal myoblast e 에서 마이토가 이렇게 네트워크 형성을 보입니다. emerald m 염색하면은 and e 게 되면은 상당히 f r a g m e n t 돼. f i s 이 일어나는 거죠. f u 은잘안 일어나고. 그래서 이렇게 잘리면서 마이토 r e s p i 이 망가진다. 트트하고 real t 으 찍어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아까 말한 두 가지 액션 메커니즘에 의해서 미토피션이 쭉 일어납니다. 그래서 결국은 레스피레이션이 저하되고 에너지 프로덕션이 인이피션트하게 되는 거죠. 자 보면은 그래서 그 밑에가 이제 PKA가 있는데 PKA를 블록하면 리버스되는가? 리지스 아, 나쁜 짓을 하는데 PKA 인히비트를 치게 되면 상당히 완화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왼쪽 오른쪽 X 중에 서 오른쪽 X를 블록하게 되면 어, DRP1의 포스플레이션이 억제되면서 피션을 나름대로 불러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진짜 그런가 보면은 리즈를 치게 되면 이 포스포 D R P 를 염색했습니다. 포스포 D R P 가 상당히 많이 보이죠. 본래 없는데 그 위치가 전부 다 피지션이 일어난 자리에 포스포 D R P 가 위치한다. 즉 P K 밑에 D R P 가포스포레이션 되면서 맴 현상을 보이는 요 자리에 가 가지고 목을 졸라서 마이토를 다 조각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에 D 그에 비해서 리세치게 되면 이렇게 광범위하게 DRP 포스포 t 레이션이 일어나고 보면은 다 목줄린 자리에 녹색 더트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오른쪽 시그널이 t 패 w 웨이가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우리가 프리벤션 할 것이냐? 아, 결국 테라피틱스 개발하는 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인데 리지 케베가 나쁜 짓이 일어나는데 그 바인딩 모티프가 이렇게 되있습니다 저희들이 분석한 바에 의하면 케베 특정 부위에 리지 시터미널 트라이머가 바인딩하는데 그 핵심 모티프가 저희들은 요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펩타이드를 만들어서 뿌려주면은 컴페티티브 인히비션 하니까 리지 케베 바인딩을 블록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거죠. 컨트롤은 요겁니다. AA 펩타이드. 그래서 이걸로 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In vitro에서 보면은, 아까 말한 vehicle, r i z z 해가지고 DRP phosphorylation 돼서 모을 뭐 줄이게 되는데, VS를 넣으면 상당히 완화가 됩니다. DRP phosphorylation 일어나지 않고, fragmentation 일어나지 않는다. 근데, 에, 이 AA control peptide는 전혀 효과가 없다. 그래서, therapeutics를, effective therapeutics를 만들어낸 거죠. Uh, v s peptide 작용 기전은 결국 캡의 시스리바인 딩 도메인 그걸 포함한 액틴딜레이션 뮤턴트 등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캡의 디펙티브한 뮤턴트를 주면은 이리스 캡의 나쁜 효과가 발휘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캡의 시스리바인 딩 도메인이 이런 나쁜 효과의 중요한 모티프다. Uh, 그래서 그걸 블록했더니 효과가 있더라라는 걸 재증명을 했습니다. 캡낙하웃 마우스에서도 보면, 낙하웃 셀라인에서도 보면은, 요렇죠, 요런데 뭐, 정상적인 마이토콘드리아인데, 리즈를 주게 되면, destruction swollen rupture가 됩니다. 근데 낙하웃 셀라인에서는 리즈가 아무리 들어가도 마이토가 보호가 된다. 머슬레스도 보면은요, 리즈 낙하웃마우스에 마이토가 아주 풍부합니다. h 머 m a n i z e 에서 차우 다이어트는 괜찮은데, 하이패드 아이템은 다 망가지죠. 근데 VS 펩타이드가 상당히 완화를 시키고, a p 펩타이드 인전이 효과 없고, c a p i t 마우스는 상당히 근실합니다. 그래서, risk o 스가 결국, obesity related, m i t o c h o n 을 일으키는 주범이다. 라고 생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isk o 스가 human에서, 모노 마크로파지가 온데 가서 인플라메이션을 일으킵니다. fatty liver도 일으키고 RA도 일으키고 insulin resistance도 일으키고 atherosclerosis, tumor angiogenesis, tumor metastasis growth, and intestinal inflammation 등도 일으키는데 이 모든 곳에 저희들 실험에 의하면 은 예, 모노마크로파지가 들어가서 가지고 인플라메이션이 일으키는데 그 근간에 r i s c a p 바인딩이 상당한 역할을 한다는 라걸 알게 됐고 이걸 블록하는 Fully Humanized Monoclonal Antibody를 지난 8년간 와이바이러에서 개발해가지고 파이널 클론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페디어바티디스 RA, 그 다음에 IBD, 캔서에 이펙티브한 것을 어플라이하고 있고요. 가장 최초의 인디케이션은 IBD에 저희들이 어플라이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